그럼 봅시다. 이제 관, 관, 이제 관성하고, 어, 인수가, 어, 그, 자, 그 다음에, <laughs> 예, 관도 없고, 예, 인수도 없다. 이런, 뭐, 다음, 식신이나 상관, 이런 다른 코드 찾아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관인이 있긴 있는데, 못하고, 예, 있긴 있는데, 떨어진, 떨어져 있는 경우. 자, 관인이 있긴 떨어져 있는 경우죠. 그죠? 관하고, 인성하고. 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도 드러나 있긴 하지만, 예, 제대로 쓰지 못한다는 거죠. 제대로 쓰지 못하는 것은 이쪽하고 거의 막 무슨 하나가 없는 거하고 똑같이, 예, 취급된다는 거죠. 자, 봐보세요. 저, 예, 신의 병신, 병자, 예, 그 다음에 갑오. 그래서, 자, 팔자의 관성이 어디에 있다고 해? 관성이, 예, 연하고, 어, 일하고 드러나 있죠, 그죠? 근데 인수가 어디가 있어요? 인수 여기 떨어져 있죠, 그죠? 근데 궤도가 이 경우는 이제 거리 자체는 안 멀지만 궤도가 인오술 신자진, 그래서 궤도가 많이 다르죠, 그죠? 궤도가 어긋나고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잘 써먹기 어렵다. 근데 팔자에 인성이 있고 없고 이런 걸 따질 때는 예, 분명히 이 인수라고 하는 요게 역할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관과 소통시키는 인자가 아니고 무엇으로서의 그 자격. 이게 편인으로서 일반적인 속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죠. 팔자에 드러난 글자를 보니까 어디요? 예, 재성과, 재성과 무엇이? 예, 식신이, 아, 관성이 무리지어 있죠, 그죠? 예? 자, 재관이 무리지어 있으므로, 예, 득세, 예, 재물과 관련되어 있는 조직사회나 또는 요 글자 자체의 속성에서 뭐예요? 관성의 세력이 있죠, 그죠? 관성의 세력이 있다. 그 다음에 큰 조직사회다, 큰 조직사회, 그죠? 큰 조직사회에서 인수가 이 연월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면 큰 조직사회에 쉽게 자리 잡는데 큰 조직사회에 안정되는 요소가 있다, 없다. 예, 안정되는 요소가 드러나 있지 않으므로 예, 조직사회 중심으로 활동을 하기에는 애매하다, 애매하다. 예. 그래서 인수 소통이 있긴 한데 시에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자에 두드러진 어떤 인자들은 뭐예요? 식신이 드러나 있는 것은 아니고 편인이 드러나 있죠. 그러니까 한 결로 드러난 거는 그 자체의 속성이라는 것은 항상 있다 이래 보세요. 그래서 편인이 관을 소통시키지 못하더라도 무엇으로서의 예, 편인으로서의 그 자격이라든지 예, 문서라든지 형태로서 예, 역할이나 가치가 있다는 거죠. 예, 거기에서 뭐라고 해요? 좌우상충이 이루어져 있으므로 예, 요 자오상충은 인자가 뭐예요? 양인, 비인이 되는 거죠. 그죠? 비인인데, 팔자에 이제 신통력 인자는 어디예요? 원숭이 신자 하나 있긴 한데 이게 뭐냐면 또 공망이 되죠. 그죠? 공망. 공망이 되어 제대로 쓰지를 못한다. 그죠? 그래서 양인 비인이라는 약간의 권력성, 그 다음에 칼을 써서 뭔가 문제 해결을 구하는 그런 조직 사회인데, 주로 이제 뭐 의학 전문기술 자격증, 이런 쪽의 그 특성으로서, 예, 이제 그, 저, 저 별을 그대로 쓰는데, 자, 이 경우에는 이제 편재가 공망에 들어있고, 뭐예요? 관성이 뭐예요? 편재의 힘을 받아서 득세하에 있죠. 이런 경우 보통 이제 편재가 있다 하더라도 무슨 속성을, 이게 기업이다, 조직이다. 예, 조직사회 중심으로 주로 많이 가게 되는 거죠. 팔자에. 자, 그래서 관인이 제대로 써먹, 어, 저, 소통되는 인자를 쓰지 못하더라도 어떻게 쓴다고 해? 예, 이렇게 그 글자 자체로서는 그대로 또 팔자에 영향을 주게 된다. 예, 팔자에.